수평대향 엔진 복서 엔진 왜 특별할까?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수평대향 엔진. 이 엔진은 일반적인 직렬이나 V형 엔진과는 조금 다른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엔진의 원리, 장점과 단점, 그리고 대표적인 적용 차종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평대향 엔진의 구조. 수평대향 엔진은 말 그대로 실린더가 좌우로 마주보며 수평으로 배치된 엔진입니다. 보통 엔진은 피스톤이 위아래로 움직이지만 이 엔진은 좌우로 주먹질하듯 움직입니다. 마치 권투선수가 양손으로 팡팡 펀치를 날리는 모습과 닮아 있어 영어로 복서 엔진이라고 부릅니다. 장점. 무게 중심이 낮다. 엔진이 좌우로 퍼져 있기 때문에 무게 중심이 낮아집니다. 코너링 시 차체가 안정적이고 흔들림이 적습니다. 진동 억제 효과. 양쪽 피스톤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일 차 진동이 자연스럽게 상쇄됩니다. 부드러운 엔진 회전감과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포츠 주행의 유리. 포르쉐나 스바루 같은 브랜드에서 고성능 스포츠 모델에 이 엔진을 채택하는 이유입니다. 단점. 정비성이 떨어진다. 실린더가 옆으로 벌어져 있다 보니 헤드 가스켓 교체나 점화 플러그 교환 같은 작업에서 엔진을 탈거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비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엔진 폭이 넓다. 좌우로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더블 wishbone이나 multi-link 같은 복잡한 서스펜션 배치가 제한됩니다. 개발 초기 내구성 문제. 과거에는 윤활 문제, 편마모 현상 때문에 내구도에 이슈가 있었지만 현재는 기술 발전으로 대부분 해결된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수평 대향 엔진 차량. 스바루 레거시, 포레스터, 임프레자 더블유알엑스 에스티아이, 포르쉐 구백십일, 박스터, 카이맨. 스포츠카뿐 아니라 안정적인 주행을 원하는 일부 에스유브이에도 적용됩니다. 정리. 수평 대향 엔진은 낮은 무게 중심과 부드러운 주행감이라는 큰 장점을 가진 반면 정비 난이도와 설계 제약이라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엔진은 일반적인 대중차보다는 스포츠 드라이빙이나 독특한 주행 성향을 원하는 브랜드에서 많이 채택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